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6장 66절에서 77절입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아멘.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다고 생각했는데 통영만 영상이더라고요. 그래도 춥긴 춥습니다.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정도전이란 인물은 지금부터 600년 전에 사회주의 이상 국가를 실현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우리나라는 사회주의 그러면 공산주의를 먼저 떠올리는데 사실은 같은 그 가치관의 개념은 아닙니다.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사회주의를 지향하고 우리도 사회주의 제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지금부터 600년 전에 이루고자 했던 사람입니다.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가는 그 왕조의 교체가 군사력에 의한 정복이 아니라 이상주의자들의 어떤 그 정치제도 변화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 역사학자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놀랍다. 지금부터 600년 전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었는지 참 혁신적이다라는 해석들을 학자들이 내어놓습니다. 이 당시 조선이 시작할 때의 기본 개념은 정도전이 주장했던 민본주의입니다. 그런데 조선이 건국되고 나서 정도전과 이성계의 아들들이 생각이 나뉩니다. 백성이 근본이라는 말에는 동의를 하지만 이 백성이 근본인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권력을 누가 가지고 있어야 제대로 돌아갈까라는 것에 대해서는 정도전은 백성이 그대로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힘을 대변하는 사람들이 조정에 있는 중신들이어야 한다라는 입장이고, 이성계의 아들들은 그래도 강력한 임금이 있어야 백성들이 근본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생각이 갈립니다. 결국에는 여기에서 이제 정쟁을 하다가 이성계의 아들들이 왕자의 난을 일으켜서 그 신진사대부들이죠. 그 권력들을 모두 숙청하고 결국 이방원이 임금이 되면서 강력한 군주제가 시작됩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사대부 계급들이 올라와 가지고 그 통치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이 상황들을 보면 우리가 한 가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똑같이 이상을 가지고 있고 그 이상을 향해서 가다가도 이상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면 결국에는 갈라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전혀 다른 결과를 불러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첫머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처음 여기에 나오는 제자의 부류는 원래는 한 부류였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하나의 공동체였는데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동고동락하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분열하기 시작합니다. 사건의 발단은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왜 예수님의 말씀이 문제가 되었을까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들이 그동안 유대인들이 들어왔던 것들과는 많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서기관과 랍비에게서 들어본 적 없는 파격적이고 충격적인 해석과 표현들이 유대인들 사이에서 혼란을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원수를 사랑하라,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내어주라, 이런 것은 율법에서 명시하고 있는 근본 개념과는 이상이 많이 다르지 않지만 그들이 실제로 적용하고 있는 율법의 판례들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었습니다. 고대 사회는 다 보복법입니다. 근데 보복을 하지 말라는 것이기 때문에 해석이 서로 달라지게 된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말씀은 굉장히 추상적이고 이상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앞에도 이런 사례들이 계속 등장하는데 6장 35절 이하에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사람들이 막 수군거립니다. 분명히 요셉의 아들인데 우리가 자기 부모를 뻔히 알고 있는데 스스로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느냐? 하늘에서 내려올 수는 있겠느냐? 무슨 거짓말을 그렇게 하느냐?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된 것이고, 왜 자기를 떡이라고 하느냐? 그럼 우리가 먹을 수 있단 말이냐? 이런 식의 수군거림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계속 문제가 됩니다. 51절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삶이니라 하시니. 예수님이 다시 한번 스스로 살아있는 떡이다 하시면서 나를 먹으라고 하시니까 이번에는 유대인들이 서로 막 다툽니다. 사람이 어찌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서 먹게 하겠느냐, 이런 논란이 발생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이해한 사람들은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영적으로 느끼기 시작한 사람들은 조금씩 받아들이게 되었고, 이렇게 해서 받아들이는 자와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 사이에 간격이 벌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결국 서로 다투기까지 합니다. 말씀에 대한 태도가, 해석이 한 무리를 두 무리로 나누어 놓았던 것입니다. 이후에도 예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문제거리가 됩니다. 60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어렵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그동안 들어온 것과 많이 달랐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율법에 대한 해석 자체도 아주 차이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계명을 지키면서도 그 계명을 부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계명을 부담이라기보다는 아버지 하나님이 자녀된 백성을 위하여 주시는 사랑의 약속, 사랑의 규범 같은 것으로 해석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예수님의 해석 방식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 어려운 것이 당연했습니다. 세 번째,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비유는 굉장히 단편화시키고 쉬운 듯 하여도 아주 어려울 수 있습니다. 비유란 원래 그런 것입니다. 아는 듯 하여도 모르고 모르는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은 아주 강하게 다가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듣는 사람과 못 알아듣는 사람이 발생하고 이 사이에 간격이 벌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정도전이 내놓은 이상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 정몽주도 죽이고 정도전도 죽이고 다 그렇게 했습니다. 해석의 차이에서부터 엄청난 결과가 초래되는 것입니다. 결국 제자들 중에서도 의견이 분분해지고 수군거리게 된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걸림돌이 되느냐?
예수님을 따르는 하나의 제자 무리가 말씀을 듣고 성장해 나가야 하는데 그렇게 되기보다는 수군거리고 또 그러면서 다툼도 일어나고 결국에는 신앙의 걸림돌이 되기까지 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하나둘 떠나가는데 적게 떠난 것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너무도 귀한 말씀이 주어졌지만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주님을 떠난 것입니다. 주님을 떠나면 더 이상 제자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하는 상태는 제자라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이 선포되는 강단을 통하여 다시 한번 사람의 목소리로 전달해 주십니다. 모든 것들이 효율적으로 전달되고 이해되면 좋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못합니다. 성경 속의 예수님의 말씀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낯설고 어려우며 믿음 없이는 들을 때마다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것에 대하여 날마다 심도 있게 고민하는 사람에게는 목마른 사람에게 주어지는 우물 같은 것이 되지만 이런 고민이 없는 사람에게 말씀을 듣는 자리는 지루하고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설교가 좀 재밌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좀 이렇게 웃기는 얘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별로 들어본 기억이 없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설교는 선포요 강론이지 만담이 될 수가 없습니다. 강연은 재밌게 할 필요가 좀 있죠. 하지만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이 손상되지 않는 데가 제일 원리고, 두 번째가 그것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도 어렵지 않게 전달하는 것이 두 번째 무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미를 추구할 수만은 없습니다. 성경이 어려운 것은 마찬가지가 됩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성경을 읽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받아들여져야 하는 것인데 판단을 하기 시작하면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리는 습성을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내가 지킬 수 없는 것, 지키기 싫은 것을 버리기 시작하면 그건 결국 예수님을 내 삶 속에서 내어버리는 결과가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판단하기 시작하면 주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누구도 자신이 주님을 버리고 주님을 떠난다는 생각을 잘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나는 여전히 주일마다 교회에 나가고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예배 시간에 들려지는 말씀을 계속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면 앉아서 받아들일 것과 받아들이지 못할 것을 계속 가려내고 있는 중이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을 떠나고 주님을 버리고 있는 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아전인수식으로 해석합니다. 스스로 그렇게 해버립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자들이 말씀을 듣고 모여서 수군거리기도 했고 의심하기도 했고 다투기도 했고 마음에 걸리기도 했다. 제자들이 그런 것처럼 우리의 내면도 말씀 앞에 서면 소화하기 위한 과정 중에서 다 듣고 잘 받아들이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고 내 마음속에 수군거림이 일어나고 의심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마음에 걸림이 되기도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을 소위 내적 갈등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런 게 있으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 자아가 내 안에서 서로 싸우면 그건 다행인 것이죠. 뭔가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들어도 이런 생각들 자체가 전혀 없다면 예배 시간에 앉아서 말씀을 들어도 또 집에서 성경을 읽어도 내 마음속에 부담이나 자극이 하나도 없다면 사실은 그게 더 위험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말씀 읽을 때 무조건 읽을 때마다 아멘 아멘 그렇게 될 리는 없지 않습니까? 제일 무서워해야 하는 것이 자극 자체가 없는 것. 두 번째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자극이 일어나는데 충돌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하고, 그렇지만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는 상황도 아직은 주님의 곁을 떠나지 않으려고 제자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것이다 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점점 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렇게 받아들여가는, 수용해가는 과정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제자가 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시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잘 실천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굉장히 잘 못합니다. 우리보다 더 잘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뒤를 따라다니는 이상, 주님의 시야에 머물러 있는 이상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잘 못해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잘 못해도 해야 된다고 느끼기 때문에 계속 따라다니는 것이죠. 이런 상황을 유지하는 자를 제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꾸 숨어들고 피해가기보다는 그 뒤를 따라다니면서 지적을 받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씀 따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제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자는요, 잘 못하는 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갈 수만 있으면 됩니다. 늦게 따라가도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따르지 않고 돌아서면 그때부터는 제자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떠나버렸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다 떠났는데 너희도 갈 것이냐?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예수님이 너 이제 제자 그만하려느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제자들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으니 내가 다른 어느 곳에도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자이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따르겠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대답이 되어야 합니다. 영생의 말씀은 오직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을 떠나지 않고서, 주님을 떠나버리면 우리가 영생을 얻을 방법이 없고 제자로 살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몇 번 꾸지람 듣고 나면 떠나버리면 안 되죠. 어떤 분야에서든지 경지에 도달하려면 제일 기본적인 사항이 뭐냐 하면 스승의 자리, 스승의 그 그림자를 떠나지 않는 겁니다. 거기에서 끝을 봐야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한 1, 2년 믿어보고 성경 한 두어 번 읽어보고 교회 좀 한 몇 년 다녀보고, 아, 내가 이 정도면 다 아는 것처럼, 성경 다 아는 것처럼, 교회를 다 아는 것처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읽을수록 어렵고, 말씀은 들을수록 무겁고, 교회는 다닐수록 거룩한 곳입니다. 처음에는 눈으로 보니까 잘 모르죠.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교회는 거룩하지 않은 것 같죠. 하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십시오. 그렇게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을 모아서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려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보기 시작해야 그게 진짜 보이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고 누리려면 내 눈으로 판단하고 내 귀로 듣고 내가 생각하고 해석하는 것만으로 신앙생활을 채우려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딱딱하고 어려운 성경 말씀이 내 몸 안에 하나둘 녹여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수련의 길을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영락교회 담임하시고 주님의 교회 담임하셨던 임영수 목사님이 그리스도인을 항상 이렇게 표현합니다. 구도자. 그리스도인의 길은 구도자의 길입니다. 도를 구하는 길이다라는 것이죠. 중국 사람들 예수 믿으십시오 이거 할 때 항상 강조하는 것입니다. 도. 말씀 로고스 있죠. 요한복음에 나온 로고스, 한문으로는 도입니다. 길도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바로 그런 길이고, 그런 길에는 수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자가 되어야 하고, 제자가 되는 우리에게 더없이 소중한 양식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해왔던 것이 있는데 메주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문설주에 붙이는 상자입니다. 그 안에 신명기 말씀을 넣어서 그렇게 썼습니다. 그 다음에 테필린이라는 게 있는데 가죽 주머니에 성경 말씀을 넣어서 이마에 달아놓은 건 보셨죠? 유대인들 이마에 보면 이렇게 상자가 달려있고 성경 구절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게 기도할 때 쓰는 겁니다. 기도할 때가 되면 가죽 주머니에다가 성경 구절을 넣고 이마에다가 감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 구절을 또 하나 손에다 딱 잡고 팔에다가 감습니다. 생각과 행동을 뭡니까? 말씀 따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걸 따라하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생각과 행동을 주님의 말씀 따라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이 뭐냐면 성경을 매일매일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읽은 성경을 가지고 생각하는 겁니다. 책은요, 읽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읽은 것에 대하여 얼마만큼 생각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는 것뿐만 아니라 그만큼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성경과 여러분의 생활 사이의 이 간격들이 생각을 통해서 모아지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시간이 바로 기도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과정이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성경 공부 열심히 하여야 하고요. 어릴 때 영어 단어 외우는 것처럼 성경 구절 카드 같은 것도 필요하면 휴대해서 다니는 거 좋습니다. 집에 별거 아닌 것 같지요? 화장실 앞에, 현관에, 아이 책상 머리맡에 성경 구절 하나씩 붙여놔 보십시오. 성경 구절 저절로 다 외우게 됩니다. 성경 구절 외우는 것이 암송대회 나가려고 외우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성경 말씀, 또 여러분에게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성경 말씀, 다른 사람에게 권면해 줄 수 있는 성경 말씀, 이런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세 구절만 외우고 시작해도 여러분의 인생에는 머리에 테피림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현실적으로 하나하나 변화를 줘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조각칼 같은 것입니다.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조각칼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본래의 모습으로 다듬어 가게 됩니다. 우리 안에 묻은 때들, 우리에게 붙은 군살들을 제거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고자 하면 제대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은 누구나 먹을 수 있지만 모두 다 먹지는 않습니다. 그 말씀 앞에 걸려 넘어지고 소화불량이 되어버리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제자로 살아가려면 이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소화해 내어야 하고 여러분의 삶 속에 양분이 되어야 하고 여러분의 생각을 지배하는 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또 이 말씀에 대해서 소화해 나가는 과정 중에 일어나는 어려움들을 슬기롭게 긍정적으로 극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읽다 보면 마음에 걸릴 때가 있습니다. 또 서로 모여서 말씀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끼리 수군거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해석이 서로 달라서 다투는 경우들도 발생합니다. 제자는 그렇다고 해서 주님의 발치를 떠나지 않습니다. 기도함으로, 서로를 사랑함으로, 은혜를 더욱 사모함으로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그 수련의 과정을, 그 소화불량의 시간을 극복해 나가는 사람이 바로 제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군거리고 다투고 걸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것을 거룩한 방향으로 승화시켜 나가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시고 강단을 통하여 선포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통하여 드러내 보여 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 속에 잘 담아서 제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영광의.